아, 안 돼요. 아스팔트가 너무 좋아. 예, 지금 내장산 야영장을 지나고 있습니다. 용기 형, 기분이 어때요?
어이.
난 죽겠어요. <laughs>
일단은 어제 찜질방에 늦게 들어와서 한 2시간 반 눈을 붙였더니 아직 피로가 안 풀렸어요. 하지만 이 상쾌한 아침 공기를 마시고 이 나무들의 피톤치드를 먹으면서 점차로 기분이 좋고 몸이 활성화되는 것 같아요.
그 피톤치드는 나무들의 배설물이죠.
일종의 품어내는 거죠.
예.
아,
아, 여기 완전 단풍 터널이에요.
맞아.
단풍나무 터널.
단풍나무인데 아직 단풍이 안 들었네. 그지?
아, 물이 않는 거죠. 순수한. 맞나? <laughs>
아직 물이 안 든 거야.
그렇잖아. 형은 좀 순수하지 않잖아요. 세태에 찌든 뭐 이런 거. 아닌가?
그러면서도 순수함이 엿보인다고 하지.
물들 대로 물든 뭐 이런 식의 표현이 어울리는. 나이가 그런 나이 아니에요?
그렇지. 하지만 나이에 비해 순수하지.
<laughs> 아, 이게 살살 고바위가 있어가지고 사실 쉬운 길은 아닌데 아침에 오니까 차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운전하기가 너무 좋아. 라이딩 하기가.
좋다. 이건 또 우리가 강만 따라가다 강길만 보다가 산길을 보니까 또 산길 맛이 있네.
아, 그러면
옛날에 강 따라 산 따라.
이른 아침에 또 택시 타고 가시는 분도 있네.
자, 1.1km 뒤에 휴식을 취하겠습니다.
오늘 날씨 맑음인데요. 날씨가 맑음이에요.
날씨 맑음. 그런데 오후에는 비바람이 몰아친다고 하고 최소 200mm 이상 비가 내리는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뭐 전조 증상?
내장사. 내장사가 2.2km 남았습니다. 아, 손님 내려주고 택시가 나오네요.
여기가 내장산 터미널이 있을 거야.
아, 터미널 있고.
여기가 아마.
여기 옛날에 여기 놀러와서 여기 어디 뭐 민박집에서 자고 산 탔던 기억이 나네요. 여기 작년에도 왔었어요. 작년 9월에도.
아, 그래?
작년.
와, 여기 엄청나다. 이게 그 등산객들, 그 사람들 식사로 살 텐데.
그렇지.
응.
소문난 정통회관도 있네.
다 왔어. 자, 여기서 좀 쉬었다 갑시다. 저기서 쉬었다 갑시다.
어디야?
여기서.
저기 버섯처럼 생겼네.
아.
야, 여기 여행하면서 처음인 것 같아요. 용경이 먼저 시작한 거.
응?
약 300m 앞 내장 사거리.
이게.
여기가 내장산 공원 치안센터가 있네.